이번에는 미국에 처음 왔을 때 루미가 느끼는 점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. 그거를 지금 얘기할까? 아까 그걸 얘기할까? 한국에서는 그 남자, 여자 딱 그렇게 성만 있는데 여기서는 남자, 여자 그리고 남자도 여자도 아닌 그런 성이 있다는 거를 네가 너희 반에서 경험했잖아.
응?
응, 그걸 다시 얘기해 줘 볼래?
어.
하는 남자도 여자도 아닌 거를 뭐라 그러지?
남자 여자 그냥? 그냥 어쩔 때는 치마 입고 위에는 약간 남자스러운 옷이고 어쨌든 그리고 자 신발은 되게 반짝반짝한데 옷은 누가 남자 스타일하고 여자 남자 옷이 좀 mix up 돼 있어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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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어, 근데 걔는 너가 보기에 여자야, 남자야?
아니 그냥 이렇게 생각해. 아니 여자야 남자야.
어, 그래서 잘 모르겠어?
근데 첼시가 알려줘서 알게 됐어.
첼시가 뭐래?
여자 남자라고.
음,
어쨌든 파자마 데이일 때 뭔가 되게 남자 스타일 위에 있고 아니면 여자 스타일 밑에 있고 어쨌든 옷이 그렇게 막 그냥 섞여져 있어가지고 화장실 남자 화장실 같은 것 같아.
음. 처음에 이제 미국 학교에 왔잖아.
응.
그랬는데 너처럼 생긴 애가 <laughs> 없었잖아.
응.
그러니까 아시안이 딱 첼시 한 명 있고 나머지는 다 뭐 화이트 아니면 블랙 아니면 뭐 하여튼 막 섞여 있잖아. 그게 좀 어땠어? 처음에는?
처음에 아니 그냥 좀 아시안이 한 명밖에 있다는 걸 보고 조금 실망했어.
음, 아시안이 너무 없어서?
응.
음.
그래도 아시안 한 명이라도 있어서 좀 다행이야.
처음에 이제 학교를 갔을 때 선생님이 하는 얘기 다 알아들었었어?
몇 개는 알아듣고 몇 개는 안 알아듣고.
너는 영어를 좀 많이 배우고 왔잖아.
응.
근데도 선생님 말이 잘 안 들리고 친구랑 얘기하는 게 좀 힘들었어?
그렇게 많이 힘들진 않은데 그래도 힘들다기보단 다시 적응을 해야 하잖아.
새로운 학교.
그리고 영어 유치원을 다닌다고 꼭 그런 건 아니야.
영어를 잘 못 알아들었을 때는 어떻게 해?
그럴 땐 그냥 이거 어떡하지 그러면서 그냥 이제 첼시는 친구가 갑작스럽게 됐으니까 첼시한테 그냥 물어봤어.
친구한테 물어봤어?
응.
그러니까 여기서 미국에서 너가 더 오래 있으면 영어도 지금보다 훨씬 더 잘할 테고, 적응을 많이 하면 어떤 게 더 좋을 것 같아?
말을 좀 더 잘 알아들을 수 있고 그냥 친구들을 더 많이 사귈 수 있고 약간 그러니까 좀 좋을 것 같아.
미국에서 살면서 불편한 점.
아! 곱창을 많이 못 먹는 거, 껍데기를 많이 못 먹는 거, 그리고 맛있는 스시 하나를 못 먹는 거.
음,
아, 그리고 뉴욕에 껍데기 집도 없잖아.
음.
그래서 난 지금 너무 한국을 가고 싶기도 해.
먹는 것 때문에?
그리고 챔피언도 가고 싶고 호텔 소노펠리치도 가고 싶고. 우와! 패밀리 모두 다 같이 약간 자주 가는 그 호텔 거기에 약간 놀이공원이 그 뒤에 있잖아.
막 어쨌든 짚라인 타는 사람도 있고 약간 레이싱카 이렇게 슉 내려오는 거 타는 사람도 있고, 근데 거기 이렇게 딱 그 풍선, 그 엄청 큰 그 풍선인데 이거 바람 넣어가지고 들어가가지고 사람 이거 그거 너무 하고 싶어.
용평. 용.
맞아, 거기. 너무 하고 싶어. 그다음. 미국 오기 전에 준비해 오면 좋은 것.
미국 오기 전에 이런 거 준비해 오면 좋아요라고 해줄 얘기 있어?
일단 영어를 많이 배워야 해.
음,
그리고 secondly, 좀 친구들한테 말을 많이 해야 해.
음,
근데 난 지금 그걸 못하고 있어. <laughs> Third, 그냥 미국 가서 영어를 잘해. 잘해야 해, 그냥.
그러니까 한국에서 영어 공부를 많이 해와야지 미국 오자마자 쓸 수 있다고?
그리고 유치원에 좀 재밌는 영어 유치원. 여기 막 캔디도 받고 할로윈 때, 그리고 막 나는 그냥 bats처럼 했잖아. 그때 코스튬. 오늘 이젠 진짜로 할로윈을 한다는 게 난 너무 신나.
음. 저 이제 마무리 좀 할까요?
더 있지 않아?
더 없어, 이제. 다음에 또 다른 거로 루미랑 인터뷰를 해볼게요. 음.
그러면 바이바이!
어머머. 좋아요, 구독 얘기해줘야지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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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. 특히 저희 채널이요.
다미루미 TV도 좋아요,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. 또 미국 까칠이 유튜브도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
바이바이.